자, 이렇게 되게 재밌는 컨텐츠를 진행 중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아니지. 세 번째 궁금한 거. Kim MYUNG SOO는 서치왕이다. 서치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그게 되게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몰려있는 데가 있어요. 라는 사이트에 뭐 실시간 검색을 하면은 거기 이제 각종 사이트에 제 이름이 들어간 게 뭔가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냥 유추하는 거지. 아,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했구나, 그런 것 같고, 내가 정말 만약에 뭐 검색을 많이 하고 인터넷을 많이 하고 좀 이렇게 이 시간이 길면은 내가 요즘 아는 우리가 했던 그 뭐지? 유행어라든가 신조어라든가 이런 걸 내가 다 알고 있겠지. 근데 나는 <laughs> 그렇지 못하거든. 그래서 되게 그렇게 아까 말한 대로 그렇게 검색을 한다든가, 사이트에 이제 뭐 실시간 검색 치면은 나오는 걸 토대로 그냥 유추해 생각한다든가, 뭐 드라마 라이브톡 같은 것도 있고, 뭐 라이브톡은 이제 어떤 검색창에 저희 드라마 뭐 암행어사든 뭐 그런 거 치면은 밑에 바로 있거든요. 그거는 바로 보이거든, 어떤 내용인지. 그래서 그런 거 토대로 알기도 하고, 그리고 뭐 동영상이나 뭐 유튜브에 댓글도 이렇게 가끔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우리 제 거에 지금 뭐 묭묭튜브에 밑에 이제 댓글들이 달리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해서 한 세 가지 통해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건 되게 심플해. 그래서 제가 뭐 그렇게 어디 사이트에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물론 사이트 이름 명은 알겠지만 뭐 회원가입하는 것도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그런 거보다는 그냥 되게 수면 위에 있는 것들만 많이 접하는 것 같아요. 나도 되게 뭐 신조어들이나 뭐 약간 줄임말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요즘.
역으로 혹시 왜 이거를 더 팬분들이 원하는지 궁금하셨던 거나 그런 거 있으세요?
궁금한 거.
최근에 뭐 이런 해시태그 많이 들으시거나.
최근에 막 뭐지? 뭐 그런 거 있어. 막 뭐 왼쪽 눈 감고 뭘 하기 뭐 이런 거 있어.
아, 그게 이 동시에 안정도 안 된대요. 그래서 개인기 한번 첨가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동시에 안 된다고? 되잖아.
그걸 보고 싶어서.
아, 야, 그런 거야. 야, 뭐 인구의 반이 안 되기는 다 되는구만. 인구의 반이 이거 안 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막 이런 거겠지. 오케이. 자, 다음 거 빠르게 넘어갑시다. 자, 김명수는 가위바위보에 약하다. 한 예능에서 가위바위보 8연패를 한 그의 실력을 본격 점검한다. 자, 근데 잠깐만, 내가 8연패를 한 적이 있나? 저기 생각보다 가위바위보 그렇게 못하지 않네. 그냥 한번 해볼래? 진짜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냥 한번.
남자는 주먹이지. 남자는 주먹이지. 아, 남자는 주먹을 내야지. 아, 주먹 안 내면 어떡하냐. 남자는 주먹이지. 자, 오케이. 주먹이지, 남자는. 아, 설마 주먹인데 갑자기 보내고 그렇진 않겠지. 주먹이지, 남자는. 자, 오케이. 주먹이지. 가위바위보. 오. <laughs> 아. 오케이, 파악했어. 너의 심리는 파악했어. 너의 심리는 파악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구만. 그렇다면, 아, 그래도 주먹이지. 남자는 주먹이지. 가위바위보. 오!
벌칙 하나 뽑고 시작할까요?
피곤하네. 와.
자, 여기서 벌칙.
야, 심리전에 졌어. 자, 하나. 와. 캐릭터 인형 모자. 자, 이걸 쓰면 되는 건가요? Oh my god. 오케이. <laughs> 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냥 하는 거다. 그냥 내는 거야. 자, 그냥 내는 거야. 뭐 그런 거 없어. 가위바위보.
오?
근데 그렇게 지지 않아, 내가. 자, 가위바위보. 뭐죠? 아, 내가 못하긴 하는구나, <laughs> 진짜로. 반 이상을 지긴 하네. 루돌프 코는 뭐야? 루돌프 코. 루돌프 코. 야, 진짜. 야, 진짜. 자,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자, 가위바위보. 어, 뭐야? 와, 진짜.
또 졌어요?
뭐야?
왕관은 어떻게 써 여기서? 여기 쓰면 되는 거야? 오씨 잠깐만. 자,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뭐야, 쟤는 귀여운 것만 해. <laughs> 나는 지금 이러고 있는, 뭐야 이게. 라스트 막판이가 남았나? 자, 가위바위보. 여러분 저 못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 <laughs> 빠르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덥네요. 이렇게 오늘 제 생각에 오늘 이걸 준비한 이유는 그냥 이 마지막을 위했던 것 같아. 나한테 이걸 뭔가 하고 <laughs> 싶었던 것 같아. 이렇게 뭔가 또 재밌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저의 암기력에 대해서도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알게 됐고, 내가 뭘 <laughs> 먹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고, 뭐 제가 어떻게 아는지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 가위바위보는 정말 약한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진실인 것 같아. 그래서 다음에도 뭔가 궁금한 것이 있다면 뭐 유튜브 댓글이라든가 안 그러면 다른 것들을 통해서 궁금해해 주시면 저희 스태프분들이나 안 그러면 저나 또 찾아가지고 또 이렇게 뭔가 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피곤하네. 아, 되게. 아트 5종 세트. 볼 손가락 등등. 하나, 둘, 셋. 이거 있다. 이거 배웠거든. 넷. 뭐지? 마지막 하나는?
네.
오케이. 자, 됐다. 자, 여기까지.